깨끗한 커튼 건강한 우리 집. 여러분, 혹시 집안의 커튼 언제 마지막으로 청소하셨나요? 커튼은 외부 먼지, 꽃가루, 심지어 우리 몸에서 떨어지는 각질까지 온갖 먼지의 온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먼지들이 공기중으로 떠다니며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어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숨은 주범이죠. 게다가 칙칙하고 더러운 커튼은 집안 분위기까지 망친다는 사실. 깨끗한 커튼은 집안을 환하게 밝혀주고 수명도 훨씬 길어진답니다. 그렇다면 청소 주기는요? 일반 가정은 6개월에서 1년에 한번. 하지만 알레르기가 있거나 반려동물과 함께라면 3개월에 한번은 꼭 청소해주세요. 지금 바로 우리 집 커튼 청소. 시작해볼까요? 건강하고 쾌적한 우리 집을 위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